시작이 되겠습니다. 선수들 준비 시작했습니다.
팀의 천영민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바깥쪽에서 사십육 번에 일단은 이율 선수는 삼 위로 빠졌습니다.
아, 표,
자, 경합이 시-, 치열합니다. 아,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자, side by side 상황.
아, 천영민! 중계방송이 있기 때문에, 아, 네.
아, 바깥쪽 한번 찔러봅니다. 개막전 프리우스 피에이치이브이 클래식의 우승은 송영준 선수가 완벽하게 pole to win을 차지했습니다.
국내에서 손꼽히는 모터스포츠 리그 씨제이 슈퍼레이스의 막이 올랐습니다. 올해도 관람객들의 눈을 즐겁게 할 다양한 차들이 서킷 위를 수놓을 예정인데요. 사실 이 가운데 지난해부터 계속 주목했었던 클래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도요타 오 세대 프리우스를 가지고 벌이는 스프린트 레이스 프리우스 피에이치컵입니다. 토요타의 고향 일본에서도 전례가 없었던 카테고리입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로 무슨 레이스? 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꽤 매력적인 구석이 있는 대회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프리우스 피에이치브이컵의 비앙코웍스 팀으로 출전하고 있는 천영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비앙코웍스 레이싱팀의 지금 감독을 맡고 있는 라이언 리입니다. 일단 한 통의 연락을 받았습니다. 여태까지 전혀 접목해보지 못했던 차량으로 레이스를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어, 새로운 클래스에서 무언가 새롭게 시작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이 차에 걸맞는 드라이버를 찾아야겠다 라는 판단이었습니다.
제가 원래 비앙코웍스 팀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현대 페스티벌 엔투를 통해서 처음으로 레이스를 데뷔했는데요. 어, 이십사 년도에 차를 탈까, 현대 페스티벌을 계속 나갈까 고민을 하다가 대표님께서 프리우스컵이라는 게 열리는데 너 이거 드라이브 한번 해볼래? 나랑 일 하나 같이 하자 하면서 네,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살면서 프리우스라는 차를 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뭔가 너무 친환경이고 뭔가 일본에서는 뭐 마마장 지도자, 어머니의 자동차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친숙한 이미지라 스포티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출력이 잘 나와서 일상적인 고속주행 영역에서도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승차감도 좋고 자율주행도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운영하기 편했습니다. 충전을 백 퍼센트 할 경우에 뭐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를 운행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기도 하고요.
토요타 프리우스는 천구백구십칠 년 세계 최초의 대량 생산 하이브리드 자동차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지금도 친환경차 얘기를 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모델이기도 하죠. 한국 기준으로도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를 거뜬히 넘길 정도의 높은 연비가 특징인데, 효율을 중시하기 위해 나온 실험적인 디자인이 세대를 거듭하면서 호불호가 갈리는 쪽으로 바뀌었었다는 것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했습니다. 그랬던 프리우스가 오 세대로 변화하면서 꽤 이뻐졌습니다. 그리고 꽤 잘 달리는 차로 바뀌었어요. 이런 부분을 토요타 코리아에서도 나름 크게 강조를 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프리우스의 한국 런칭 행사에서 프리우스 피에이치브이를 활용하는 레이스를 개최하겠다는 발표를 합니다.
일본도 아니고 한국에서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차가 스포티한 운동 성능을 기반으로 최소한의 레이스 튜닝만을 거친 프리우스 피에이치이브이 컵카입니다.
어, 일단 기본적인 틀은 그 프리우스 피에이치이브이 오 세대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레이스에 필요한 알튠들이 있죠. 일단 안전장구를 포함해서 일단 이런 견인고리, 롤 케이지 장비가 돼 있고 뭐 버킷 시트가 돼 있습니다. 뭐 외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서스펜션 튜닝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스탠스가 낮아요. 낮아지고 그리고 그라운드 이펙트사에서 만든 이 에어로 파츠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최저 지상고가 이제 딱 국내 규정에 맞는 십 센티미터로 되어 있어서 어, 조금 일상 주행할 때 닿긴 닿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데칼들이 되어 있어요. 저희 뭐 도와주시는 뭐 팩트지아인 로지텍 같은 후원사들도 되어 있고 뭐 이런 경기 규정 데칼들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십팔 인치 휠로 튜닝이 되어 있어요. 와인 페스티벌을 많이 보신 분들은 익숙하신 그 아사 휠인데 저희의 공식 휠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탈부착 유리하게 십칠 밀리미터 네오테크 휠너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어, 프로젝트 뮤사의 패드가 들어있어요. 캘리퍼는 순정을 사용하는데 이제 패드랑 어떤 오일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알튠으로 지정된 그 물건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부품 수급은 어렵지 않아요?
사실 아사휠은 저희도 이제 뒤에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시중에 굉장히 많이 풀려 있기도 하고 패드나 이런 거는 이제 씨제이 측에서도 갖고 있어서 저희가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를 교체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또 정비팀이 오세요. 그런 부분에서 부품 수급이나 뭐 교체는 어렵진 않은 편입니다. 이제 엔트리 넘버랑 저희 팀은 또 이렇게 귀엽게 이름들을 좀 매 경기마다 바꿔요.
청용미. 아, 그래요?
작년에도 이제 계속 계속 바뀌어오고, 그리고 뭐 옆에도 똑같이 이렇게 aero side skirt가 적용되어 있고, 이제 실내를 보시면 이제 레이싱 버킷 시트랑 에프아이에이 규정을 충족하는 이 육 점식 안전벨트, 그리고 트랙을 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저희 데이터 logger가 또 알튠의 기본 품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서 어, 저희 선수들은 다 공급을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제 롤 케이지가 있어요. 저희 알튠을 하면서 다 장착을 해주신 부분입니다. 데일리를 이용할 때는 뒷자리에 사람이 못 탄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선수분들 중에는 경기 때만 이걸 장착을 하시고 평소 때는 탈거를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렇게 해서 운용을 하면은 사실 뭐 데일리 카도 가능하고 패밀리 카로도 쓸 수 있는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뒤는 이제 뭐 이런 ducktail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스포일러 에어로 파츠랑 그리고 디퓨저가 되어 있어요. 이게 디퓨저가 굉장히 낮다 보니까 이제 주차 스토퍼에 걸리기도 해요. 이게 잘못 걸리면은 부러지기도 하는데 잘못해서 이제 앞으로 빼버리면 범퍼 전체가 뜯겨 나올 정도로 좀 강하게 고정이 되어 있어요. 뭐 그거 외에는 사실 뭐, 뭐 powertrain 같은 경우는 전부 순정이랑 동일합니다.
타이어가 브리지스톤 쪽에서 유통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알고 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이게 브리지스톤에서 그 알이 칠십일 알에스라고 이제 기존에 어떤 되게 유명한 호평을 받았던 칠십일 알에서 더 강화된 버전이에요. 뭐 사실 이 차는 저를 타면서도 아, 이거 타이어가 너무 좋다 해서 제 차에 벨로스터 N이나 이런 데 따로 장착을 할 정도로.
아, 사이즈가 맞아요?
네, 이게 이십오에 사십오에 십팔인가 그런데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맞아서 그냥 끼고 다녔었거든요. 아, 정말 타이어가 좋습니다. 이게 해외에서는 비슷한 사이즈로 구매를 하려고 보니까 공급 가격이 한 육칠십만 원 짝당? 굉장히 고가의 휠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브리지스톤 코리아랑 토요타랑 슈퍼레이스랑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희한테 협찬 아닌 협찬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저희는 굉장히 저렴한 한 짝에 십오만 원, 이제 부가세 해도 한 짝에 십육만 오천 원으로 정말 저렴한 가격에 공급을 받고 있어요. 경기마다 이제 새 한 대분을 사서 이제 타고 뭐 이렇게 경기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프리우스 성능에 맞나요? 그립이?
그냥 정말 어떻게 보면 오버스펙의 타이어라서 예, 그래서 오히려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그, 그러니까. 어.
사실 이 차가 인제 기준으로 베스트 랩이 오십팔 초대 후반이 나오는데 사실 이 정도면은 현대 N들 기록이랑 거의 똑같거든요. 순정 휠 타이어로 탔을 때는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베스트 랩 이십칠 초인가 팔 초인가 그랬어요. 근데 타이어가 바뀌고 십 초가 네, 줄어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좀 굉장히 고스펙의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저는 엘에스디가 없는 차를 처음 타봤거든요. 프리우스를 좀 아쉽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기본키 자체가 되게 괜찮아요. 아쉬운 거라면 그냥 뭐 어쩔 수 없이 아, 좀 더 배터리가 좀 오래 갔으면, 아니면은 뭐, 아, 조금 더 좀 덜 지쳤으면 하는 게 있지만 사실 이제 거기를 다 수정을 하게 되면 이제 취지에 안 맞게 좀 더 너무 비용도 높아져 버리게 되고 좀 뭐 이 정도면 사실 저는 뭐 전혀 부족함 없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생각보다 이 차로 포텐셜을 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전 세대와 현재 세대의 그 스포츠성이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전기 모터로 인해서 이제 그 출력이 보완이 된다는 엄청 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레이스할 수 있는 차들 중에서 가장 조용한 차입니다.
사실 하이브리드 차량이 기존의 아이씨 차량과 대비해서 어느 정도 불리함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충전이 백 퍼센트가 되지 않거나 열을 받았을 때는 그전보다 확실히 직선 페이스가 많이 떨어져요. 탈출부터 다음 코너의 어떤 진입까지의 속도가 굉장히 늦어지는데 그냥 선데이 드라이버로서 트랙에 한 번씩 가서 뭐 한 번씩 연습 삼아 한 세션 정도 탈 정도? 이 정도는 사실 충분하거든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기존의 차량들은 어떻게 보면 타이어나 패드, 뭐 powertrain 컨디션만 신경을 쓰면 되는데 얘는 이제 타고 오자마자 바로 충전기를 물려야 하는 좀 번거로움이 있고, 그리고 예선 때 배터리가 백 퍼센트가 안 되면은 시스템 출력이 백 퍼센트 발휘가 안 돼요. 예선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플라잉 랩에서 만들지 못해서 세컨 랩을 작성할 때 일단 직선에서 적어도 한 영 점 육 초에서 일 초 정도의 인터벌이 벌어져 버리거든요. 첫 랩에 어떻게 보면 랩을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선이 더더욱 중요하고, 결승 같은 경우에는 이건 똑같은 것 같아요. 어쨌든 타이어 드랍이나 powertrain의 어떤 퍼포먼스가 드랍이 되는 포인트는 기존의 뭐 N페스티벌의 엔투나 다른 차량도 마찬가지긴 한데요.
프리우스는 조금 더 극적입니다. 이게 떨어지는 폭이 더 크고, 그리고 기록지나 아니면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이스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런데 누구는 그 한 끝발이 남아있고 누구는 없으면 굉장히 이제 추월이 쉽게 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앞에서 배틀을 막 하기보다는 뒤에서 관리하고 오는 분들이 마지막에 다 추월하는 그런 경우도 발생을 하곤 합니다. 하나의 변수라고 할 수 있죠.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얼리 버드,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진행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참가 신청을 받았는데 그때 이제 알튠이 뭐 데이터 로그 포함해서 전체 다 지원이 되고, 현재 뭐 브리지스톤이나 토요타 슈퍼레이스 측에서 좀 지원을 해주셔서 타이어 값이 어, 한 대분에 육십육만 원, 그리고 뭐 참가비도 원래 육십만 원 정도가 드는데 그것도 다 면제가 되고요. 어, 그 밖에는 뭐 브레이크 패드랑 뭐 유류비랑 메인터넌스 비용, 경비 포함해서 경기당 한 백오십만 원 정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 작년에는 사실 저희의 원래 당초 목표는 podium에 한 번이라도 올라가 보자 였어요. 그런데 첫 라운드에 어떻게 일이 잘 풀리면서 생각보다 많은 podium에 올라가고 되게 좋은 기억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리고 어, 제 개인적으로는 약간 한 번의 컨택도 없이 이제 모든 시즌을 단 한 번의 수리비 지출 없이 완료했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자랑스러웠거든요. 하지만 올해는 저희가 이렇게 용인 캠프도 생기고 선수진의 변화도 생기고 한 만큼 재밌는 결과를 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나 좀 개인적인 점이라면 이제 차가 바뀌었어요. 원래 기존에 있던 십육 번 차량이 어떻게 좀 약간의 문제가 생겨서 지금 다른 차량으로 출전을 했는데 어, 빠르게 적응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기록들을 많이 만들고 어, 많은 분들께 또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
저희 비앙코웍스 레이싱팀, 이제 속칭 길고양이 경주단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저희가 정말 아마추어 팀으로서 고생도 많이 했고, 물론 첫 스타트부터 우리 천영민 선수가 좋은 성적을 냈어요. 근데 한 번의 결장이라는 이유로 예, 챔피언십의 경쟁을 못했었습니다. 이제 페스티벌에서도 올해는 챔피언십이 목표였고요. 그리고 올해도 사실 얘도 챔피언십의 목표입니다. 이제 작년보다 조금 더 발전된 거는 이제 이 차량을 실질적으로 타보면서 경험하면서 쌓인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예요. 다른 팀 선수들도 굉장히 빨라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저희도 긴장을 놓을 수가 없는 거죠.
일단 시즌 슈퍼레이스 내에서 일단 저희 차가 가장 조용해요. 아마 전 세계 레이스에 포뮬러 이보다 조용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되게 어떻게 보면 이색적이고 재밌고, 그리고 프로 선수들이 막 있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저도 신분이 지금 대학생이고 보통 직장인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팀 컬러도 다양하고 선수들도 다 너무 쟁쟁한 분들도 많아서 정말 엎치락 뒤치락을 많이 해요. 차도 똑같고 타이어도 똑같고 다 똑같은 상황이다 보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아, 너무 느린 차, 재미없는 차가 아니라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용하게 팍 터지는 레이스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그런 배터리 관리나 이런 측면에서 누가 누가 오래 살아남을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많이 봐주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전이 아마 이제 결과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어, 아쉽게도 뭐 podium에 가겠다는 당찬 계획을 완수하지 못했지만 또 예쁜 시선과 실수를 좀 귀엽게 보시는 마음으로 저희 프리우스 피에이치이브이 컵도 많은 사랑해주시고 비앙코웍스가 앞으로 나아갈 길들 많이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용하지만 박진감 넘치는 레이스, 토요타 프리우스 피에이치이브이 컵이었습니다. 이 시리즈가 과연 올 시즌 어떤 이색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비앙코웍스 레이싱팀이 과연 어떤 활약상을 보여줄지 앞으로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봅시다. 안녕!
고양이 좋아하세요?
아, 비앙코가요? 저희 집 고양이 이름이에요. 저희 집 고양이 이름인데 아마 저희 집 고양이는 지 이름으로 이렇게 사업 벌리고 있는 거 모를 거예요. 네, 진짜 저희 집 고양이 이름입니다. <laughs>